안녕하세요, 임트루티비입니다. 여러분, 그간 못생겼다 잘생겼다 얼평에 시달려왔던 제네시스 브랜드의 첫 전용 전기차 지브이육십의 가격표가 공개되었습니다. 존머신 제가 주제도 모르고 지브이육십 얼평을 해보면, 현대 아이오닉은 디자인이 너무 단순한 것 같고 기아 이브이식스는 디자인이 너무 과한 것 같은 반면 지브이육십은 미래지향적 차량 같은 디자인에 고급스러우면서도 과하지 않아 그야말로 미래 전기차 같은 느낌이라 딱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제네시스에서 모처럼 신차가 나오니 본투 깡통 러버의 피가 벌렁거려 가격표부터 다운받아 꼼꼼히 읽어보고 제네시스 지브이육십 깡통이 개꿀인 이유 영상으로 제작해 보았으니까요. 내연기관 차량과는 이별을 고하고 이제 전기차로 갈아타려 하시는데 아이오닉은 디자인이 단순해서 싫고 이브이식스는 디자인이 과해서 싫어, 단순하지도 과하지도 않으면서도 고급스러움의 대명사 제네시스의 첫 전기차 지브이육십에 관심이 생기신 분들께서는 제 영상 한번 끝까지 봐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저한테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네시스 지브이육십 깡통이 개꿀인 이유! 먼저 가격부터 보실게요. 지브이육십의 세제 혜택 적용 전 판매가는 육천삼백칠십구만 삼천사백구십구 원이고요. 뭐 이래? 세제 혜택 후 판매가는 오천구백구십만 원, 육천만 원 미만이라 전기차 보조금 백 퍼센트 받을 수 있도록 돼 있어요. 그럼 전기차 보조금은 얼마나 될까요? 일단 깡통 기준 국고보조금은 팔백만 원이고요. 여기에 지자체 보조금을 더해야 하는데 지자체 보조금은 지역별로 상이하기 때문에 가장 보조금 적게 나오는 서울은 이백만 원, 가장 보조금 많이 나오는 경북은 천백만 원까지 보조금을 지급한다고 하니 각자 거주하시는 지역의 보조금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지브이육십의 가격은 아이오닉 파이브 롱 레인지 깡통 모델보단 천십만 원, 이브이식스 롱 레인지 깡통 모델보단 구백칠십만 원 더 비쌉니다. 다음은 사이즈를 보실게요. 지브이육십은 전장 사천오백십오 밀리미터, 전폭 천팔백구십 밀리미터, 전고 천오백팔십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이천구백 밀리미터로 아이오닉 파이브와 사이즈 비교해보면 아이오닉 파이브가 지브이육십보다 전장은 백이십 밀리미터 길고 전폭은 동일, 전고는 이십오 밀리미터 높고 휠베이스도 백 밀리미터 깁니다. 이브이식스와 사이즈를 비교해보면 이브이식스가 지브이육십보다 전장만 백육십오 밀리미터 더 길고 전폭은 십 밀리미터 짧고 전고는 삼십 밀리미터 낮고 휠베이스는 동일합니다. 다음으로 powertrain 품목 보실게요. 사 세대 일체형 피이 시스템, 후륜 백육십팔 킬로와트 모터, 감속기 인버터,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아워 리튬이온 폴리머 배터리, 사백 볼트 팔백 볼트 멀티 충전 시스템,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회생제동 시스템, 히트 펌프 시스템, 배터리 히팅 시스템, 통합 주행 모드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최대 출력은 내연기관 차량 출력으로 환산 시 약 이백이십오 마력에 삼십오 점 칠 토크 정도 되고요. 한 번 충전 시 주행 가능 거리는 사백오십일 킬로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같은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아워 배터리 들어가는 이브이식스와 최대 출력은 동일한 반면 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 이브이식스가 사백칠십오 킬로미터로 이십육 킬로미터 더 갑니다. 아마도 공차 중량이 지브이육십이 오십오 킬로그램 더 무거워서 그런 것 같아요. 칠십이 점 육 킬로와트아워 배터리 들어가는 아이오닉 파이브의 경우 최대 출력은 약간 낮고 일 회 충전 시 주행거리도 사백이십구 킬로미터로 지브이육십보다 이십이 킬로미터 짧네요. 다음으로 외관을 보실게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방향지시등, 엘이디 주간 주행등, full 엘이디 rear 콤비램프, 십구 인치 미쉐린 타이어 and 휠, 이중접합 차음 유리는 앞면과 전체 도어, 자외선 차단 유리는 앞면만, outside mirror에는 로고 패턴 puddle lamp, 열선 auto unfolding, dynamic welcome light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이번엔 내장 품목 보실게요. 십이 점 삼 인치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 crystal sphere, 제네시스 통합 컨트롤러, 회생제동 컨트롤 paddle shift, 하이패스 시스템, frameless 룸미러, 터치 타입 공조 패널, ambient mood lamp, 앞좌석 엘이디 full lamp, metal door scuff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Crystal sphere 요거 아주 간지나는데요. 시동을 켜지 않았을 때는 조작부가 숨겨져 있다가 시동을 켜면 이렇게 간지나게 나타나줍니다. 이 옵션은 영상으로 처음 해보았을 때 저거 분명 하이테크 옵션으로 빼두겠구만 하고 넘겨짚었는데 깡통에도 기본으로 넣어주다니 완전.
회사잖아.
다음은 안전 품목 보실게요. 제네시스 라인에는 꼭 들어가는 앞좌석 탑승자 뚝배기 깨짐 방지용, 앞좌석 center side 에어백 포함된 팔 에어백 시스템, 차체 자세 제어 기능, 경사로 밀림 방지 기능, 개별 타이어, 공기압 경보장치, 급제동 경보 기능, 뒷좌석 유아용 시트 고정장치, 고속도로 주행보조, smart cruise control, stop and go 포함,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안전구간 곡선로, 차로 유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진동 경고 steering wheel, high beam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량 보행자 자전거 탑승자 교차로 대항자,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후진 가이드 램프, 안전하차 보조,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advanced 후석 승객 알림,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제네시스 라인의 안전 품목은 거의 현대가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첨단 기술을 다 때려 넣어줘서 제가 영상으로 만들 때마다 양도 많고 대사도 많아서 힘들어요. 아직 안전 품목까지밖에 못했는데 벌써 지치네요. 안 그래도 제가 지금 허리가 나가서 힘들거든요. 허리가 왜 나갔냐고요? <laughs> 아니 뭐 뻔한 걸 궁금해하고 그러세요. <clears throat> 저희 와이프하고. 다음은 편의 품목 보실게요. 앞좌석 스마트폰 무선 충전, 버튼 시동의 스마트키, auto flush door handle, 전자식 power child lock, rain sensor, 열선 steering wheel, 실내 지문인증 시스템, 독립제어 full auto 에어컨, 운전석 and 동승석 dual 온도 및 풍향 제어, auto defog, 외부 공기 유입 방지 제어, afterblow 포함, 공기청정 시스템, 미세먼지 센서, 고성능 향균 and 콤비 필터, 조향연동 후방 모니터, 전동식 parking brake, auto hold 포함, 앞뒷좌석 power safety window, 전후방 주차거리 경고, smart power tailgate, 타이어 응급 처치 키트, 실외 브이투엘 젠더, active sound design, 동승석 door trim 탈부착형 디퓨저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전기차의 상징 같은 품목이죠. Auto flush door handle 없으면 전기차 아니잖아요. 실내 지문인증 시스템에다 무려 디퓨저까지 깡통에도 기본으로 넣어주니 완전.
회사지?
다음으로 시트 품목 보실게요. 인조가죽 시트 들어가고요. 색상은 블랙과 그레이색이야! 둘 중에 선택 가능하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열두 방향 lumbar support 포함, 동승석 전동 시트 여덟 방향 높이 조절 포함, 앞좌석 통풍 and 열선 시트, 뒷좌석 열선 시트, 뒷좌석 육 대 사 폴딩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마지막으로 인포테인먼트 품목 보실게요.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와 내비게이션이 panoramic 디스플레이로 연결돼 하이테크한 이미지 연출하며 여기에 백삼십만 원 추가하여 허드 옵션 추가 시 클러스터 내비게이션 허드 간 컨텐츠 연동 기능을 제공한다 하네요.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 phone projection, 도로 파손 미끄럼 지역 알림, 블루투스 multi connection, 제네시스 카페이, valet 모드, music 스트리밍 서비스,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reference 사운드 시스템, A 스피커, 앞뒷좌석 유에스비 단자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 GV60 깡통의 기본으로 제공되는 품목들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제네시스 라인답게 가격도 빵빵하지만 기본으로 제공되는 옵션 또한 빵빵해서 더 이상 필요한 옵션이 제 기준으로는 보이지 않을 정도네요. 다만 뉴스 기사로도 소개되고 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얼굴 인식 기능, 이 옵션 얼마나 하나 저도 궁금해서 찾아봤더니 옵션 품목을 아무리 뒤져봐도 Face Connect 기능이 안 보이더만요. 그래서 알고 봤더니 깡통보다 오백만 원 더 비싼 스탠다드 사륜 모델이나 깡통보다 천오십만 원 더 비싼 고성능 모델인 퍼포먼스 사륜 모델에만 기본 적용되고 깡통엔 옵션으로도 아예 못 넣더만요.
정확해 아주. 빈틈이 없어.
근데 스탠다드 사륜이든 퍼포먼스 사륜이든 사륜 옵션 선택하면 보조금이 반토막 나서 실질적으로는 스탠다드 사륜은 구백십삼만 원, 퍼포먼스 사륜은 천사백팔십육만 원 더 비싸지는 거예요. 그거 더럽게 비싼 면상인증이구만. 또한 사륜 옵션 선택 시 출력은 대폭 향상되나 주행거리가 많이 짧아져요. 스탠다드 사륜 이십 인치 휠은 일 회 충전 주행거리가 삼백팔십 킬로미터로 깡통보다 칠십일 킬로미터나 짧아지고요. 퍼포먼스 사륜 이십일 인치 휠은 일 회 충전 주행거리가 삼백육십팔 킬로미터로 깡통보다 팔십삼 킬로미터나 짧아집니다. 아직 전기차 충전 인프라가 확충되지 않은 현 시점에서 단독주택에 살지 않는 이상 주행거리가 짧아지면 상당한 불편을 초래할 것 같아요. High technology car에서 애물단지 카로 전락될 수도 있다는 소리죠. 그러니 부디 상대적으로 저렴하면서 주행거리도 긴 깡통 모델로 출고해서 제네시스 브랜드의 고급스러움과 실용적인 면 둘 다 잡으시고 공영주차장 할인 등 친환경차 혜택까지 누리시면 좋겠습니다. 거기에 추가로 아직도 내연기관 차를 타며 매연을 뿜어대서 아름다운 우리별 지구를 파괴하는 더러운 놈들아! 라며 전기차를 타지 않은 주변 친구들을 마음껏 능욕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